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지혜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때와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된다는 속담이 있듯이 내가 아무리 아는 것이 많고 경험이 많아도 그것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그 지식이 그를 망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식은 배우고 책을 읽고 많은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그렇게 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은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구하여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같지 않습니다. 세상이 구하는 지혜는 어떻게 하면 자신을 높이며 많은 권력과 부를 얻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지혜가 아닌 것은 이 세상을 다 얻는다고 해도 목숨을 잃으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지혜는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해줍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수호를 떠나게 되느니라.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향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어 생명길을 걷게 해줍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멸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을 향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혜는 우리가 믿음의 시련을 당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련을 겪는다고 해도 그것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어떤 시련을 겪을 때 불평이나 원망이 나오려고 한다면 나에게 지혜가 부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시련을 기쁘게 여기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이 시련의 이유와 목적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에게 구하는 사람들을 꾸짖거나 물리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에게 구하는 사람들에게 후히 주십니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한 분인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귀찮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을 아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온전한 지혜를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에게 진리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해하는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과 교회를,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게 되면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른 것을 구하면서도 그 기도가 정말로 응답될지 의심하기도 합니다. 이런 의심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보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보면 도저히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조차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받아주셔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위나 자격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정말로 이루어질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불러서 기도할 자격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하라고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대로 행하도록 나를 이끌어가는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지혜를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순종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주님의 이름에 합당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죄악된 것을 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이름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지 생각하면서 구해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에 맞는 것을 구하면 주님께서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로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기도하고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지혜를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하며 그 구한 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함에도 의심하는 사람은 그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스스로 확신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가 기도한 것이 응답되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기도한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는 믿음이 있어야 내 기도가 응답될 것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함으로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